안녕하세요. 동네아재형입니다. 오늘은 서울역 주변에 중국 화교가 운영한다는 중국집을 다녀왔습니다. 서울역은 굉장히 자주 오는데 이 골목은 낯설더라고요. 바로 이 집입니다. 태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종업원 분들이 다 중국분이라 혹시 주문이 잘못 들어갈까봐 이렇게 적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메뉴판을 보시면 하나같이 먹어보고 싶은 것들입니다. 그 중에 제일 신기한 저희는 태향특면과 어제 숙취로 인해서 짬뽕을 시켰습니다. 국룰이죠. 국물 먼저 한 입. 어, 맛은 원래 불향이 나거나 기름진 짬뽕들이랑은 전혀 반대의 맛입니다. 완전 깔끔하고 하나도 기름지지 않은 채소의 맛이 나타납니다. 건더기 보시면 해산물이 정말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요. 쭈꾸미, 오징어, 낙지, 홍합, 새우. 꽤 맵습니다. 다음은 태향 특면인데요. 어, 비주얼은 약간 야끼우동 같은데 어, 맵진 않습니다. 야끼우동보다 약간 굴소스에 베이스를 둔 그런 모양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야채와 해산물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집은 야채와 해산물 베이스거든요. 그래서 재료를 아끼지 않는 느낌이 들고 가격대도 굉장히 착합니다. 어, 면은 처음 봤을 때 약간 쫄면 같은 그런 중국집 면보다는 약간 얇고 투명한 느낌이 났었는데요. 근데 먹다 보니까 뭔가 되게 잘 툭툭 끊기는 느낌이었어요. 어, 흔히 먹어보는 중국집 면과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집 전체 메뉴들이 다들 특이했습니다. 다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 테이블마다 정말 다른 걸 먹고 있었는데 어, 저희 바로 옆 테이블에서는 양꼬치를 드시고 계셨고요. 어, 저 반대편 쪽에서는 탕수육을 좀 드시는 테이블이 꽤 있었습니다. 탕수육은 저희가 시키진 않았지만 어, 부먹 찍먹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 여기는 부먹인데 볶아서 나옵니다. 약간 사천 탕수육처럼. 탕수육도 다음에 꼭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 어, 저희는 몰랐는데 요리 메뉴도 있더라고요. 저희한테는 안 좋습니다. 그냥 안 먹게 생겼나 보죠. 요리가 생각보다 진짜 많았어요. 여기 제가 같이 간 동생이랑 어, 너 만약에 준다면 뭐 먹을래? 놀이를 했습니다. 돈은 없지만 상상할 수는 있잖아요. 그래서 먹어보고 싶은 것을 세 가지 정도 찝어보는 재밌는 놀이를 했습니다. 어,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어, 요리도 한번 맛보고 싶네요. 고량주와 함께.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